홑잎나물이라고 그러는데 이건 딱 먹기 좋을 때네요. 지금 아주 연하게 먹기 좋을 때입니다. 네, 이거는 까마귀밤나무, 까마귀밤 여름나무라고도 그러고 칠해목이라고도 그러는데 희한하게 여기에 이렇게 같이 나 있네요. 꽃이 조그만하지만 참 가까이 보면 예쁩니다. 이 뭐냐, 오도를 놨을 때 좋다는 나무인데, 까마귀밤 여름나무, 까마귀밤나무, 칠해목이라고 그러죠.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한번 자세히 한번 포스팅 한번 하겠습니다. 이거는 엉겅퀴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거죠. 이거는 씨가 떨어져서 엄청 많이 났네요. 주변에 아주 연하네요. 이것도 엉겅퀴고, 쓴박이고 꼬들빼기고 다 이렇게 같이 엄청 나 있네요. 오늘 역시 비가 온다고도만은 좀 올라오니까 비가 오네요. 비 맞으면서 진달래를 한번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엄청 큰 진달래 나무가 활짝 피었네요. 비가 오는데 이 호박벌은 뭘 찾겠다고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네요. 비가 꽤 온다 그러던데 이번에 관상제가 좀 잘 맞췄나 보네. 비가 좀 와서 곧 모두 심어야 되는데 해갈을 좀 해줘야 되겠죠. 여기는 이렇게 또 할미꽃이 이렇게 비가 오니까 펴지 못하고 이렇게 웅크리고 있습니다. 활짝 핀 모습이 참 예쁘죠. 이렇게 이제 찔래나무순도 이번 비가 오고 나면은 딱 먹기 좋게 크겠네요. 아직은 좀 어린데 그냥 한 3, 4일만 지나면은 딱 먹기 좋겠습니다. 이것도 참 몸에 좋은 거죠. 모든 이게 풀이고 뭐고 몸에 좋은 게 참 많습니다. 열매부터 꽃부터 순부터 뭐 뿌리까지 버릴 게 없죠. 이것도.
네, 여기도 이렇게 참빗살나물, 홑잎나물이 참 먹기 좋게 올라와 있네요. 부지런한 사람은 이건 몇 번 뜯어먹는데 이것도 맛이 좋습니다. 대신 이제 가릴 건 가려야죠. 이거는 익모초도 이렇게 무더기로 나고 있고요. 쌉싸름한 이건 밥맛 돋구는데 좋죠. 이거는 말랭이. 이제 이거는 다 꽃이 피어버렸습니다. 하얀 꽃이 자세히 보면 또 이쁩니다. 이것도. 여기도 이렇게 익모초가 있고, 뭐 익모초, 엉겅퀴, 뭐 완전 밭이네요. 밭. 이렇게 돌아다니면은 다 약초입니다. 산에 요즘에. 익모초하고 엉겅퀴하고 이렇게 같이 자라고 있고, 익모초 저기 완전히 뭐 밭이네요. 밭. 익모초, 엉겅퀴 뭐 이런 거. 쑥도 이제 딱 뜯어먹기 좋을 때가 됐고요. 이 쑥버무리에 뭐 해먹으면 참 맛있죠. 또 단호가 돼버리면은 이제 독성을 품어버리고 그 전에 뜯어먹어야죠. 완전 밭입니다. 밭. 쑥과 지칭개도 같이 있고요. 또 뽀리뱅이도 있네요. 뽀리뱅이 이것도 나물이면서 약초이기도 합니다. 이게 뽀리뱅이. 지칭개랑 이렇게 같이 나 있네요. 지칭개하고 뽀리뱅이가 같이 나 있어요. 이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비가 많이 오니까 춥네요. 추워서 말도 잘 안 나오고 <laughs> 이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